하산길에도 짐을 못 버리면 무릎 상한다. 하산길. 어떤 이는 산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마음을 비운다지만 말처럼 쉽지 않네. 아직은 건강을 위해 틈틈이 등산하는데 신선처럼 유유자적 만끽하면 좋으련만 오르막길 숨이 차고 내리막길 급하구나. 세상살이 또한 마찬가지일 텐데 나이는 이미 꺾어져 내려올 때 되었건만 무슨 미련에 아직도 고개 들고 서성이는지. 더 늦으면 하산길에 무릎 상하니 이제라도 무게를 줄여 나가자. 미련을 떨쳐버리자. 하산길. 요즘 회사에 오면 점심 먹고 산행하는 게 취미다. 사실 나는 아침에도 뒷산 약수터까지 40분 정도 다녀오는데 아침에 집을 나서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집을 나서면 일사천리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쯤이면 아주 상쾌하여 아침 시작이 참 좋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로 식사도 구내식당에서 간단히 하는 데다 우리 회사도 사람들이 고령화되다 보니 웬만하면 대부분 50대라 운동할 때가 됐는지 한두 명 등산하던 것이 이제는 수가 많이 늘었다. 내가 젊을 때 신문 배달 등으로 다져놓은 체력이 있어 아직도 비슷한 연배엔 따라올 사람이 없지만 어쩌다 젊은 마라톤 한 명이 따라붙으면 좀 벅차다. 숨이 안 찬 듯 노래까지 흥얼거리지만 속으론 숨이 차고 점점 벅찬 것을 느낀다. 이 나이 되어 젊은 사람을 이겨서 뭘 하겠냐만 호승지심이라기보다는 덜 익은 자존심이거나 나 아직 살아있다는 몸부림에 불과할 것이다. 가만 생각해보면 내가 나이 먹고 아직도 더구나 산에서까지 이러고 있으니 아직도 멀었다는 생각이 든다.
안 그래도 요즘 오십견도 오는 것 같고 무릎도 점점 나빠지는 것 같은데 나도 이제 하산길에 접어들었으니 이제라도 욕심과 미련을 버리고 무게를 줄여나가야 할 것이다. 내리막길 실려서 내려가지 않으려면.